여러분, 물룡입니다. 텐션을 높게 하라 그래가지고 열심히 높게 했습니다. 아는 누나가 유튜브 시작한다는데 유튜브 할 때 텐션 높게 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텐션을 높여봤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높여봤어요. 네. 소리가 너무 크셨죠? 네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자, 오늘은 토끼와 거북이 중에서 거북이가 토끼한테 물론 이겼지만 그래도 느릿느릿하게 너무 힘들 것 같잖아요. 그래가지고 오늘 컨텐츠 <clears throat> 거북이를 빠르게 만들어주기입니다. 일단 기본적인 거. <clears throat> 자, 기본적인 거북이도 모터 한 개는 기본적으로 달아줍니다. 예. 이렇게, 이렇게. 기본적으로 모터 하나 달아줘야지. 모터 달아줍니다. 예. 모터 하나 달아줍시다. 거북이 슈퍼 울트라거든요. 왠지 아십니까? 이 정도의 불길이 바로 옆에 있고 이 정도의 속도를 낼 수 있으면 이게 평범한 거북이겠어요? 예. 슈퍼 짱짱 거북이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슈퍼 짱짱 거북이의 모터가 완성됐습니다. 자, 이제 월드 엔진 자주 시청해 주시죠. 할 수 없으니까 그냥 습관입니다. 자, 아무튼 모터 달아주었고, 다음은 이런 표시. 또 얼마나 중요합니까? 이 빠르다는 표시가 되게 중요해요. 빠르다 표시. <clears throat> 이렇게 빠르다는 표식을 해놓고, 그리고 더 빨라질 거는 마지막에 대망의 모터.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
자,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이렇게 다 만들어주시면은 <coughs> 자, 이렇게 해가지고 <coughs> 토끼와 거북이에서 거북이는 억울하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 만든 제작한 영상, 거북이는 빠를 수 있다는 것을 제작한 과학 영상이 아니지만 거북이를 이렇게 제작해왔습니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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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